안녕하세요. 축구 감별사입니다. 라리가 이십육 라운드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치른 엘클라시코는 레알 마드리드가 이 대 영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이 경기의 승리로 레알 마드리드는 리그 일 위 바르셀로나를 제치고 올라섰는데요. 지단 감독은 어떻게 바르셀로나를 상대했는지 분석해보겠습니다. 고고띵! 포메이션과 라인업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 챔피언스리그 맨시티전에 결장한 크로스를 선발로 출전시켰는데요. 빌드업 시에는 수비 간격을 넓게 벌리고 카세미루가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수비 시에는 발베르데가 수비 라인으로 내려오고 이스코, 비니시우스가 미드필더 라인으로 내려와 오 사 일 포메이션을 만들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 빌드업 시에는 알바가 왼쪽 윙 스페이스로 올라가고 데용이 왼쪽 하프 스페이스, 세메두가 오른쪽 윙 스페이스로 올라가면서 이 삼 오 포메이션을 만들었습니다. 수비 시에는 비달이 내려가면서 사 사 이 포메이션을 만들었습니다. 파이브백 플러스 쿠르투아입니다. 지단 감독은 전반전 수비 시에 발베르데를 풀백처럼 내려서 파이브백을 만들었습니다. 왜 발베르데를 풀백처럼 내려서 수비를 시켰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르셀로나가 공격 시에 이 삼 오 포메이션을 쓰기 때문에 다섯 명을 맨마킹하기 위해서입니다. 경기 장면에서 보겠습니다. 세메두가 볼을 치고 들어오는데 수비 라인이 다섯 명으로 만들어져 있고 발베르데는 알바를 마킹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는 두 번째 이유를 찾을 수 있는데요. 두 번째 이유는 메시입니다. 메시가 아래로 내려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전반 십삼 분입니다. 메시가 전방에 위치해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전반 십오 분까지 메시는 최전방에 위치하였지만 볼이 오지 않아 볼을 받으러 아래로 내려가서 플레이하였습니다. 지단 감독은 파이브백을 만들고 라모스를 메시 맨마킹으로 붙여버린 것이죠. 그리고 쿠르투아가 결정적인 실점 장면에서 세이브를 해주면서 클린 시트를 기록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레알 마드리드의 무실점은 쿠르투아의 선방에도 있었습니다. 전방 압박입니다. 지단 감독은 전반전에 수비에 포커싱을 두었다면 후반전에는 전방에서 압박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로 인해 바르셀로나의 볼 소유권 상실이 전반전에 아홉 개, 후반전에 열여덟 개로 두 배가 증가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경기 장면에서 보겠습니다. 전반 십삼 분 슈테겐이 볼을 가지고 올라오는데 레알 마드리드는 수비 라인도 내려앉아 있고 공격진들도 전방으로 압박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후반 오십삼 분에는 하프라인 안으로 여덟 명이 들어와 있고 비니시우스, 벤제마는 전방에서 강하게 압박하는 모습입니다.
슈테겐이 데용에게 패스를 주는데 카르바할이 빠르게 압박하는 모습입니다. 지단 감독은 전반전에는 파이브백을 쓰면서 수비적으로 버티고 후반전에는 강하게 압박하여 바르셀로나의 소유권을 가지고 왔습니다. 교체 카드입니다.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의 선수 교체가 경기의 희비를 갈랐습니다. 골 장면에서 보겠습니다. 크로스가 비니시우스에게 들어가라고 손짓을 하고 스루패스를 넣어줍니다. 볼을 받은 비니시우스가 안쪽으로 드리블을 치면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슈팅을 때리는데 피케 발에 굴절이 되어 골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피케가 좀 더 일찍 들어갔으면 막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피케가 일찍 달려들지 못하고 마지막에 태클을 선택한 것은 카르바할과 브레이스웨이트 때문입니다. 비니시우스가 치고 들어갈 때 피케는 두 가지 생각을 하는데요. 비니시우스가 그대로 치고 들어와 슈팅하는 것과 카르바할에게 cutback으로 내어주는 것입니다. 비니시우스가 치고 들어올 것이라고 예상하여 빠르게 접근했다면 cutback으로 카르바할에게 실점의 빌미를 제공했을 것이고, 카르바할에게 cutback할 것을 예상하고 천천히 접근한다면 비니시우스에게 실점의 빌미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때 브레이스웨이트가 빠르게 뛰어들어와 cutback 각을 줄여버리면 피케가 비니시우스에게 빠르게 접근했을 것이고 태클로 수비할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카르바할이 스로인으로 전방에 뛰어가는 마리아노에게 던져줍니다. 방금 교체해 힘이 남아도는 마리아노가 볼을 받아 치고 들어가 득점을 기록합니다. 지단 감독의 교체 카드가 보기 좋게 적중하는 모습입니다. 지단 감독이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가지고 온 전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